사과 빼빼로 만들기. 안녕 친구들, 난 채소 과일 나라에서 온 휴니콘이에요. 오늘 친구들에게 보여주려고 빨간 사과 분장을 해봤는데 어때휴? 나 예뻐휴? 그런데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나휴? 오늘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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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에휴.
우와, 휴니콘, 그럼 우리한테 빼빼로 주는 거야?
으, 어쩌지유. 그것까진 준비를 안 했는데 어떡해, 어떡하지? 아, 그러지 말고 이 맛있는 사과로 빼빼로를 만들어줄게유.
뭐? 사과로 빼빼로를 만든다고?
휴휴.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함께 따라해볼까유? 사과 빼빼로의 재료는 먼저 한 입에 쏙 들어가는 미니 사과, 달콤한 초콜릿, 예쁘게 꾸밀 수 있는 sprinkle, 막대 과자가 필요해요. 휴휴. 자, 먼저 미니 사과 꼭지를 칼로 파내고 막대 과자를 꽂아야 해요. 으이차, 으, 으, 안 파져. 친구들, 칼을 사용할 땐 조심, 조심. 부모님께 꼭 도와달라고 해요. 도와줘요. 칼로 빙글빙글 돌려가며 파줘야 해요. 보이죠? 다음은 칼집을 낸 사과에 막대 과자를 꽂아주는 거예요. 친구들, 저처럼 따라해보세요. 휴휴. 막대 과자가 잘 고정이 안 되면 다른 꼬지를 이용해도 좋아휴. 짜잔! 다음은 사과에 입힐 초콜릿을 녹여야 해요. 초콜릿을 그냥 녹이면 바닥에 다 달라붙고 타기 때문에 냄비, 불, 또 다른 그릇, 또, 또 계속 계속 저어야 해요. 으, 너무 복잡하고 위험하단 말이지. 슈! 전 간편하게 중탕기를 사용해 초콜릿을 녹일 거예요. 힐랄랄랄랄랄.
우와, 우와, 녹는다, 녹아.
이제 녹인 초콜릿에 사과를 붕덩.
우와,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이야. 우와, 맛있겠다.
또 다른 방법, 화이트 초콜릿에 채소 과일즙을 섞으면 다양한 색깔의 사과 빼빼로를 만들 수 있어요. 휴니콘은 비트를 원액기로 짜서 예쁜 빨간 초콜릿을 만들어 봤어요. 마지막으로 초콜릿이 덮인 사과를 예쁘게 꾸며볼까요? 집에 있는 견과류나 시리얼, 과일칩을 사용해도 좋아요. 휴로, 휴로미, 나와봐. 내가 만든 사과 빼빼로야. 어때? 예쁘지?
우와, 신기해. 드디어 사과 빼빼로가 완성된 거야?
뿌듯, 뿌듯.
어머, 너무 예뻐서 못 먹을 것 같아. 어디?
휴휴,
우와, 달콤 새콤 정말 맛있어.
휴휴.
정말 사과 많이 먹으면 피부가 좋아진다는데 이렇게 많이 먹으면 되겠다. <laughs> 고마워, 휴니콘.
고마워, 휴니콘.
헤헤, 별 말씀을. 자, 그럼 친구들 안녕. 아참! 복습!
마사페페. I have a 과자. I have a 사과. 음, 어, 과자 사과. I have a 중탕기. I have a 초코. 음, 어, 초코 퐁듀. 과자 사과, 초코 퐁듀. 음, 어, 맛있는 사과 빼빼로. 맛있는 사과 빼빼로. 마사페페.